우우룩님 계정 접속했습니다. 120렙까지 5성 이상 전반 안 주면 시위하러 간다. 뜨지 마라. 시위하러 가는지 보자 한번. 자, 오늘은 C탑 14층을 요청해 주셨어요. 젠슬 여기 뭐 이지하지. 뭐 없어 여기. 이 뭐 없어. 이 에반도 필요가 없어요.
어머머, 아이템 좀 바꾸셔야겠다.
조화를 이뤄요.
니속공 제일 낮고.
재촉하지 마! 터지니까!
이렇게 해서 애들이 친 것 중 피 가장 낮은 걸 쳐야 돼. 그리고 혹시 빗방 들어와도 약공으로 빗방 무시하는 느낌으로다가 그렇게 진행을 해야 돼요.
치유의 노래를.
<coughs> 자, 전반은 너무 운빨이에요. 좋지가 않아. 본계정은 할 게 없지. 야, 얘 왜 딸피냐? 얘 뭐야 이거? 뒤지겠는디? 아니, 얘 뭔 세팅이야 이거. <laughs> 잠깐만. 힐감소가 있긴 한데, 아, 생명력이 낮구나. 생명력 좀 올립시다. 막기는 필요 없는데? 생명력 그냥 존나 높은 게 좋은데? 이거랑 이거네. 그렇지. 이렇게 해야 돼. 뒷열만 팰 수가 없어요. 뭘 어떻게 뒷열만 패. 피통이 제일 큰데. 귀찮아요. 그렇게 직접 하세요 그냥.
근데 약공이 높나? 비스킷 안 터쳐도 약공 터지네?
권성징악.
비스킷은 이따 챈슬 칠 때 하고 그냥 써야 되겠다.
힘을 보아라.
띠발.
극형에 처하노라. 복종하라, 파괴의 힘이여.
이걸로 일할까? <coughs>
열려라 부활의 문. 야!
THE님 어서오세요. 더님. 네, 가능하십니다.
찬란한 어둠이야.
어떤 건지 말씀해주세요. 덱 방향성.
황제의 힘을 보아라.
덱 방향성이라. 덱 방향성. 중요하지, 덱 방향성. 씨발, 왜 뒤져? 개 같은 거.
복종하라, 파괴의 힘이여.
산산조각 내주마.
덱 방향성이라.
권성징악.
일단 해봅시다.
극형에 처하노라.
아, 근무하면서 몰래 보는 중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주말에 근무라니 고생하십니다.
치유의 노래를.
왜 이렇게 물몸이냐, 씨발.
산산조각 내주마.
야!
복종하라, 파괴의 힘이여.
열려라 비밀의 문. 야! 아!
극형에 처하노라.
비스킷 존나 못 버티네. 병신이야, 뭐야 이거. 왜 못 버티는 거야 이거.
권성징악.
산산조각 내주마.
자, 황제의 힘을 보아라.
아, 여기 원래 회복 감소 있어요. 시탑은 회복 감소 거의 다 있습니다. 이런 특수층에서는 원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극형에 처하노라.
뭐 본인이 편한 걸로 깨시면 돼요. 그냥 어떤 덱이든 깰 수가 있어요. 그냥 애들이 안 죽기만 하면은 어떤 덱이든 깰 수가 있어가지고. 아이고 늦게 눌렀다. 어떤 덱이든 가능해요.
복종하라, 파괴의 힘이여.
야후.
열려라 비밀의 문. 야! 치유의 노래를.
확실히 이게 존나 사기긴 하다. 거의 내려간 거 거의 메꿔주니까 사기긴 하다 저게.
찬란한 어둠이야.
<coughs>
산산조각 내주마.
황제의 힘을 보아라. 내 분노를 막을 수 없다.
대지여, 울부짖어라.
권성징악. 뭉개주마. 극형에 처하노라.
얘 아직 한 번도 안 죽었네.
복종하라. 파괴의 힘이야.
어서 오십시오. 그러니까 이게 시탑이 뭐야
야,
뭐든 가능해요. 그냥 사람들이 편하게 그냥 이전 사람들이 깬 거를 그냥 복붙해서 깨는 거지 어떤 덱으로든 가능하다.
산산조각 내주마.
그 약공 안 터지면은 뭐 저격된다 뭐 그것도 <laughs> 맞는 말이긴 한데 굳이 그거를 <laughs> 열심히 리트를 하면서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싶어요. 어쩌다 한번 아수라가 챈슬 대가리 박는 시간이나 그냥 깨는 시간이나 비슷할 거예요. 그 무한 리트를 한다고 가정을 하면은 아마. 그리고 기본 약공이 70 거기에다가 스강돼 있으면 80이니까 약공이 거의 안 터질 일도 없어가지고 그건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극형에
18-30? 18-30. 근데 태관님 것도 안 된다고 해서 들어가면 1트 만에 깨져가지고. 태관님 거. 아니 그냥 캐릭터들 스킬이 뭔지만 보면은 쉽게 쉽게 클리어 가능한데. 그러니까 일반이잖아.
열려라 비밀의 문. 야, 아, 치유의 노래를.
누가 저 딸피 좀 잡아라. 스벌.
복종하라. 파괴의 힘이야. 찬란한 어둠이야.
황제의 힘을 보아라.
아! 비스킷 버프 사라졌네, 개새끼.
복종하라, 파괴의 힘이여. 권성징악.
아, 비스킷 버프 들어가면 그냥 두 방이면 되는데 개 같은 거 세 방 쏴야 되네 이거. 아이씨.
황제의 힘을 보아라.
개쉐이야.
극형에 처하노라.
아! 오씨.
복종하라, 파괴의 힘이여.
아! 이게 안 터지네. 개빡치네. 그거 볼 필요 없잖아 근데. 아니 저 옆에다 해놔서 못 본다고 해서 가운데 갖다 뒀더니 씨.
자, 시탑 14층 클리어했습니다. 우우룩님 시탑 14층 클리어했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